오,
오,
예.
wow.
씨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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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와, 와, wow.
Wow, wow, wow. 야!
야, 지린다.
와, 뭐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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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좆됐다.
Oh my god. 오, oh my god.
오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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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오!
어?
다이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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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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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이게 뱅구 277 이 사람은 누구예요? 야, 저 새끼 누구야, 저거. <laughs> 지랄 났다, 지랄 났어. <laughs>
<laughs>
아, 너 누구야? 야, 뱅구 너 누구야, 이게?
나 지금 바빠.
그리고 선생님, 이거 어떻게 들어오신 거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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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솔리 통역 좀 해봐.
아, 나만, 아니, 나 안 들리는데?
아, 우리도 안 들려. 한번 해봐, 해봐, 그냥.
Hello? 너 그 공개 파티로 했냐? 심상치 않은 고인물 같은데?
Are you Korean? I just wait for random. Not Korean. Where from?
Australia.
Australia.
아니, 보스를 vote하라고.
아,
앞에 뭐 아무것도 없지?
어디 있는데?
여기, 여기, 여기.
오오오오.
아, oh shit.
오, 예.
I'm exciting. I'm exciting, man.
어디로 가?
<laughs>
어디로 가는데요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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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오!
어?
다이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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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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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,
다른 게임.
아니, 이런.
야, 이런 게임, 야, 어,
<laughs>
what the fuck? Holy shit.
야.
<laughs> 야, 가자, 얘들아.
아니, 이런 게 있었어? <laughs>
오. 오, 오.
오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나만 안 움직여지는 거 아니야? Raise the sails.
나
Raise this.
오!
오!
뭐야, 뭐야, 뭐야.
Oh my god.
야, 씨발, 지린다. 이거 뭐야?
야, 뭐야, 이거?
야, 이거 돛 올리래, 돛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야, 그냥 이 사람만 따라가자, 우리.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 반 이상은 해.
어, 나침반? 무슨 나침반 보여주는데 우리한테?
아, 따라가. 어.
뭐 해야 되는데요?
팝, 팝, 팝. 존나 파.
야.
오, 뭐야? 어? 오!
으.
야,
와, 뭐야. 야, 벌써 깼는데? 하. 아, 원래 이런 게임인가 보구나.
야, 죽는다.
오.
에헤헤.
망자의 요새 저거구나.
아.
어.
망자의 요새로 가래. 망자의 요새로 가서 보스를 소환하면 된대.
오케이.
오케이. 야, 앞에 다 왔다.
알았어?
저입니까?
보스야?
어, 거의 다, 그냥 앞에, 거의.
야 씨. 날씨가 왜 이래요?
와, 망자, 야, 야, 야.
이야.
와, 조직됐다. 돈
돛 올려, 돛
야, 잠깐만, 야.
올려, 돈 올려.
올려, 돛 올려, 돛 올려. 돛 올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캡틴.
오케이. 썰.
와, 뭐야?
오, 이거 너무 무서운데 여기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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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빵꾸 났어.
이제?
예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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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어, 나무가
어디, 어디? 오!
아니, 배가 빵꾸 났다니까, 지금.
아니, 야, 이거
어디 빵꾸 난 게요?
여기 앞에, 앞에.
아.
물 빼, 물 빼.
물 빼.
오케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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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야, 구멍 내가 메울게, 물 빼. Captain! Captain!
오!
오,
아니 너무 무서운데.
누구야?
Captain, help me!
저요?
Oh, oh my gosh, oh my gosh.
야, 이거 왜 이래? 이 씨발 물을 빼도 빼도 끝이 없는데?
오오오오.
오, 야, 캡틴한테 물 좀 뿌려. 정신 차리라고.
<laughs>
Hey, Captain! Captain, wake up. 와, 야, 잠깐만.
따라가, 따라가.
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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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여기 족간지인데 여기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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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.
와와와, 빨리, 빨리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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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.
Here?
와.
Not working.
너 어디서 죽었어?
됐다, 다 됐는데?
어, 야, 여기 노키? Be careful. Maybe enemy will came up. 야, 이거 너?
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 뭐 너 들어가?
어.
어, 아, 야, 그거 어딨어, 해골.
여기.
어?
Put it in?
예, 예, 어.
Yeah.
오!
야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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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the fuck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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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Hey, what the fuck? Hey, what the fuck? Oh, oh my gosh, oh my gosh.
오!
We're gonna die. 우리 죽을 거야.
오. 오, 무섭다.
야, 우리 죽을 거야. 야, 안 돼.
사냥, 사냥. Reloading, reloading.
Hey, hey, hey. 안 돼, 안 돼, 안 돼.
Fire in the hole!
2층에 2층에 있었는데.
Oh my gosh, oh my gosh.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오, easy, easy. 어.
어어어. 야, 웨이브가 몇 개예요, 근데?
아, 웨이브 내가 봤을 때 이 불 색깔별로 있는 것 같은데?
아우. 그래, 방금 뭐 이제 초록색이고.
아, 에. 죽어, 죽어.
오케이, 오케이.
Next, next. 오, 야, 밖에서 나온다, 밖에서 나온다.
오, 야, 입에서 온다, 입에서.
Light them with lantern first.
랜턴이 어딨어?
어우,
램프를 붙여?
너무 세.
램프를 들고 그 여기 그 원 중에 그 애들 석상 중에 그 여기 그 구멍에 손 나오는 애 있거든?
어. 어. 어.
그 손 나오는 애 횃불을 갖고 가면 돼.
아,
어, 그러니까 색깔별로 계속 나오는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yes.
그리고 얘네가 무적 상태에서는 안 죽어가지고 그 랜턴으로 해줘야 돼.
까리?
아, 오케이, 아, yes. 초록색이면 이제, 초록색, 초록색.
다음 뭐야? 다음 요거다, 요거다, 요거다.
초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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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.
난 왜 안 돼?
아니, 그 랜턴을 먼저 키고 붙여야 돼.
어, 켰어, 켰어. 아니, 켰는데 왜 안 돼?
그거 된 걸걸?
아, 좌클릭.
어, 좌클릭하면 켜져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걸 붙여서 어떡하라고.
붙여서.
치면 들이 들어가.
아, 오케이. 아, 이제 파악했노. 완전 족밥이었노.
나 죽는다. 나
Hey, fire the hole! 어.
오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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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, 어.
오케이, 바뀌었다, 바뀌었다.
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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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 핑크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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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색.
오.
어? 크리스마스 뭐? 어, 야, 무적 상태. 아, 됐다.
얘 이모 복귀.
야, 얘는 잘 안 죽네, 선장님들은.
아, 선장들 존나 아파. 그리고 그 산탄수 쏘는 새끼.
Hey, what the?
도망가요. 지금 무적 풀렸습니다.
전화야, 내 거 보고 있어.
나이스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뒤에, 뒤에, 뒤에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받쳐 먹을게요. 받쳐 먹, 받쳐.
분장 갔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어디야? 이거야?
오케이, good, 오케이, good.
네.
야, 음식 먹어, 다 음식 먹어. 음식을 계속 먹어야 돼.
아, 뭐야? 빨간색, 빨간색.
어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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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야, 밖에 이상 온다. 밖에 이상 옵니다. 밖에 이상 옵니다.
어? 이상한 거야?
빨간색?
야, 야, 화약통, 화약통. 확, 밖에 화약통.
어! 직스, 직스, 씨발, 야, 나와.
야, 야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야, 잠깐만, 나 좆됐다, 좆됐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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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야, 이 새끼 나한테 왔어, 이 새끼.
아, 나 방금 도착했.
어, so scared. Captain, Captain.
안 뒤져, 이씨.
이 집단 다구리.
어쭈.
<laughs>
오케이.
어?
어? 야, 불 바뀌었다.
BGM이 달라졌다, BGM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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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됐다.
Oh my god, oh my god.
오!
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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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붉은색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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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세게 생겼는데, 이거? 일단 잡줄부터 잡아야겠다, 그죠?
잡몸 잡아, 다 잡몸.
오케이, 닫아, 닫아, 닫아. 야, 어그로 나한테 걸렸다, 어그로 나한테. 얘 2층 있어요?
어, 2층 계단. 야, 야, 뭐야. 야, 야.
오! 야, 나 섬 반대편에서 떨어졌어. 씨발.
야, 씨발, 이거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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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, 레지스탕스 동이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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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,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얘 텔포 썼는데?
있습니다.
토마스 잘 죽었으는 뭐야? 이 새끼 우리 팀이야?
어, 야, 야, 그 상자에 막 그 스켈레톤 소환 있는데 나 그걸로 소환했어. 배 만들어서 막 이런 식 나오는데? 토마스 잘 죽였어?
거의 like 네크로맨서네.
<laughs> 진짜 네크로맨서요, 이거.
어, 야, 뭐야, 이 새끼. 야, 이 새끼 어디 갔어? 보스 어디 갔어? 야, 여기 있다, 보스 여기 있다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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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어. 한 명이 앞에서 끌고 한 명이 뒤에서 그냥 칼질을 계속해야 돼.
내가 끌고, 내가 뺄게, 내가 뺄게, 내가 뺄게. 내가 뺄게, 내가
아, 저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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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상자 조심, 상자 조심.
상조심. 잠시 1층으로 대피하겠습니다.
뭐 보이냐?
보스 2층 계단.
졸라 패. 보스 졸라 패.
불탑니다.
예.
야, 이 새끼 얼탄다.
감사합니다. 저리 가.
어?
어? 갔다.
어어어.
지금이!
어어어.
개새끼야.
선장님.
캡틴. 우리가 해냈어요, 캡틴.
우리가 해냈어.
쉽노.
Captain?
<laughs>
Where is the key?
To open.
Key to open here. 이거 루소리가 갖고 있는 게 키 아니야?
Where is the key? Oh my gosh, oh my gosh, oh my, what the fuck?
이거? This?
Oh,
Oh, shit.
오, 씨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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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와, 와, wow,
Wow, wow, wow. 야!
야, 지린다.
wow, 뭐야, 뭐야,
Holy
뭐야?
뭐야?
伝説の 상자.
야, 이게 진짜 해적이네.
내 거야.
어, Captain, Captain.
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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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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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뼈다귀로 변했는데, 얘?
<laughs>
야, 우리 선장님 뼈다귀로 변했어.
어? 어디다가 불안한데?
어, placed.
어디?
어?
어디 계시는데?
여기
여기 나랑 같이 있는데?
아, 야, 여기다 던져놓으면 되네.
와, 아니 이런 잡기술을.
아니, 왜 던져놓으면 어떻게 되는데?
그러니까 한 번에 다 던지고 이따 저기서.
우리 계속 했던 거 아니야?
아, 근데 그 괴가 좀 다르다 해야 되나?
어, 야, <laughs>
오! 아니 이 남자 진짜 멋있다. 아니.
와, 봐봐, 봐봐, 다가.
<laughs>
오, 뭐야, 뭐야.
<laughs> 다 가자.
<laughs> 야, 나도 끌었어.
다 가자.
<laughs>
와, 진짜 해적이다, 해적.
와, 진짜 미친놈.
아, 이렇게? 와, 레전드네?
와, 봐봐, 다, wow.
됐다. 박수다, 박수.
와, 이 씨발, 불법이다, 레전드.
야, legend captain. Wow, amazing.
<laughs> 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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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
오! 뭐야, 뭐야, 뭐야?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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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
배야?
어, 야, 야, 야.
아, 야, 뭐야, 이거 어떡해.
Lower the sail. 야, 뭐, 야, 야, 돛 내리래잖아.
야, 도.
뭐야, 엔슈?
오, 야, 방금 뭐가 씨 지나가는데?
어, 야, 우리 선장님 떨어졌는데, 우리 선장님? 야, 야, 좋다서.
오! 야, 씨, 맞을 뻔했어. 오, 야, 맞았다. 좆됐다.
야, 돛 다 펼쳐봐. 도망가게, 이제.
그거 했어.
야, 앞에 아무것도 없어? 이대로 가면 돼?
야.
나 선체 수리하고 있을게.
야. 야, 사장, 야.
이거 어디야?
우리 캡틴 어디 갔어?
어디 없어. 캡틴 지금 그 인어공주 타고 올걸?
야, 앞으로 그냥 가?
어.
와, 근데 우리 이거 다 뺏길 뻔했다, 방금.
그니까 씨.